안녕하십니까, 어이 한과장의 한상훈 과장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체로키 롱바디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항상 요거를 제가 출고기를 올리고 싶었는데 못 올렸어요. 저는 뭐 short body 막 이런 거만 <laughs> 올리고 차량 금액이 올랐어요, 예전보다. 그래서 지금 일억 이백삼십만 원인데 어차피 지금 제일 궁금하신 게 프로모션일 거니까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뭘 할 건데? <laughs> 엄지척해.
<laughs> 이거 한 장 해가지고 제가 잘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은 되고, 외장은 화이트 색상에 제가 좋아하는 색상 그 브라운 고시트예요. 제가 이따가 전체적으로 상세하게 설명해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말도 안 되게 올라가 있습니다. 차체 자체가 최고 상태죠. 그래서 오프로드 two 세팅이라서 차체가 에스컬레이드 정도 높이가 될 거예요, 지금 요 정도 되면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오프로드 가셨을 때 사용하는 모드인데 이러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어쨌든 차량을 또 구매하셨고 길 위에서 조금 높은 차량인 거를 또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계신데 멋있습니다. 일단은 요 그 미국 차량들 라인 고유의 이 직각 라인, 근육 같은 느낌? 살짝 근육질이에요, 얘가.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머슬 핏이다. 이제 실내를 설명을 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거 투톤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여기 흰색으로 이렇게 쫙 가가지고 wrapping해서 투톤으로 많이 맞추고 했는데 이제는 투톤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 엠블럼이 L에서 미국 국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아, 진짜 색깔은 진짜 이쁜 것 같아. 웬만한 요즘 들어가는 뭐 시트 중에서는 그래도 퀄리티가 가장 좋고 좋은 재질의 가죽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죽 이름이 뭐죠?
팔레르모 가죽이라고 하는데 에르메스에 들어가는 가방에 들어가는 가죽 원단으로 만든 시트입니다. 일단 내구성도 일단 굉장히 좋고 나파 가죽, 뭐 메리노 가죽 이런 거 다 좋은데 조금 잘 찢어지거든요. 저는 출고해 드릴 때 요거를 제가 여태까지 저 포엑스이, 서밋 그것도 팔레르모 가죽이고 요즘 더 많이 찾으시는 거 있어요. 그 short body 모델 그거 이제 다 없, 없어졌는데 그것도 제가 항상 나파 가죽이지만 제가 항상 챙겨드렸어요. 시트 관리하는 용품을. 그렇게만 관리하시면서 타셔도 충분히 깔끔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요 색상의 시트는 정말 이쁘긴 하지만 관리를 조금 해주셔야 된다. 그리고 서밋 모델은 진짜 나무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짜가 아니고 진짜 나무예요. 여기에 마사지 시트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고객님들 운전하실 때 바디프렌드 뭐 이런 것처럼 강하지는 않지만 졸음이나 이 정도는 날려줄 수 있다. 그리고 이 차량 자체가 저는 굉장히 추천을 많이 드리는 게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에어 서스펜션도 근데 승차감 기반이라기보다는 오프로드에 조금 더 맞춰져 있는 거다 보니까 일단 내구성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뭐 승차감이 그렇다고 해서 막 안 좋지는 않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일단 이 차량의 장점은 일단 트렁크 공간이기 때문에 요거는 육 인승 차량인데 그랜드체로키 지프 차량을 보통 보시는 분들은 차박을 많이 생각을 하시죠. 여기 부분이 이제 많이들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눕냐. 근데 뒤에만 한번 넘겨주시면 바로 이렇게 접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침대가 바로 완성이 되죠. 그래서 매트 하나 정도만 깔아주시면, 여기 뒤에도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누우시면 허리가 당연히 아프겠지만 매트 얇은 것만 하나 깔아주시면 충분합니다. 에어컨도 포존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제가 앞에서 설명을 안 드린 게 있어요. 맥킨토시 스피커가 들어가 있어요. 음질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맥킨토시가 또 굉장히 유명한 음향 쪽에 좀 유명한 브랜드죠. 요거 들어보려고 이제 전시장 방문하시는 분들도 있고, 맥킨토시 이쪽에 ambient도 들어와서 실내 분위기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컨 모니터, 여기에 에이치디엠아이 선을 연결하시거나 뭐 블루투스 연결하셔가지고 동승자분께서 이제 따분하지 않게 유튜브 이런 거 연결하셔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이제 패밀리 캠이라고 있어요. 아이가 있으신 분들 요 모니터에서 뒤에 카메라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내가 뒤를 돌아보지 않아도 볼 수 있죠. 그래서 좋다. 옵션이 진짜 많습니다. 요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근데 필요한 옵션인가요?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있으면 다 좋아요.
풀옵션의 끝판왕.
아, 진짜 풀옵션의 끝판왕이지. 이거 그리고 나이트 비전 카메라도 있어요. 나이트 비전 카메라는 이따 한번 보여드리고, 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골프 진짜 많이 치러 다니잖아요. 요즘 또 한 여섯 개 들어가지 않을까요?
골프백?
응.
최대로 넣었을 때 열두 개.
열두 개. 말이 안 됩니다. 공간 자체가. 그냥 열두 개를 실을 필요가 없기는 해요. 근데 어차피 네 분이서 가실 건데 네 분이서 네 개 싣고 보스턴백 그거 다 쌓아서 올리셔도 충분하시고, 뭐 친구분들끼리서 충분히 다니실 수도 있고, 버튼이 이쪽에 달려 있어요.
싼?
다들 여기서 이렇게 찾으시는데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좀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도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차박하실 때도 안쪽에서 그냥 닫아버리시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한 점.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삼 열, 이 열. 삼 열은 전동이고 이 열은 수동이에요.
이 열이 수동인 이유가 뭘까요?
이 열이 수동인 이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 열이 수동인 이유는 실내 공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다른 차량들처럼 전동으로 넣게 되면은 삼 열 자체가 부족하겠죠. 근데 저희 삼 열은 넓습니다. 사람이 진짜 타서 어디 막 장거리 갈 수 있을 정도로 넓기 때문에 공간 활용을 위해 그렇게 했다. 삼 열은 전동이고 이 열은 수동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거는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막 어떻게 막 보여드릴 수가 없고, 그리고 요거, 요거는 많이들 이제 하시는데 보통 제가 랭글러를 출고를 많이 했다 보니까 출고 패키지를 소개해드린 적이 없어요. 주유구 커버, 여기 주유구 lid 요쪽 밑에 쪽까지 이제 기름이 보통 이제 넣다가 빼면은 이렇게 쏘록 떨어지잖아요. 피피에프 요거 해드리고 트렁크 lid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여기 안에 옵션이나 뭐 이런 거 제가 추가적으로 또 실내 들어가가지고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서 보셨던 차량은 오프로드 투 높이까지 올라가 있고, 얘는 이제 승하차 모드로 들어가 있어서 평소에는 요 정도 높이, 근데 여기서 이제 달리면 조금 더 올라가죠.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실내에서 원래 걸면 안 되는데 스마트키가 감지되지 않습니다. 응?
정말 열심히 사는 우리 한 과장. 이번에 아이 출산을 위해 정말 열심히 살고 있다.
옆대리네 이것도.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 돈도 또 벌고 또 정장도 또 새로 맞추고.
곧 있을 태어날 아이를 위해
아, 저 그리고 생일이었습니다. 많이 연락 주십시오.
애기 얘기하고 있는데 생일이란다.
또 시동 걸었을 때 이 자연흡기의 느낌.
그래서 그랜드체로키 배기 튜닝하는 사람 되게 많더라.
어, 그치. 소리가 되게 좋아요. 자연흡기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나이트 비전 카메라인데 이제 앞에 상황이나 이런 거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캠핑 하시게 되면은 이제 야간에 뭐 이런 오지 뭐 이런 데 막 가시다 보면은 야생동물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걸로 이제 다 할 수 있어. 그리고 여기가 이제 디지털 룸미러가 돼 있어서 카메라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옵션 자체가 정말 많기 때문에 통풍 시트, 뭐 뒷자리, 선블라인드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열 통풍도 들어가 있나요?
그래서 이열 통풍 다 돼 있고 선블라인드 다 돼 있고, 그리고 이십일 인치 타이어라서 많이 커 보여요, 차량 자체가. 휠 디자인도 굉장히 이뻐서 요거 처음에 출고하실 때 무광 블랙으로 해서 나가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영상으로만 봐도 큰데 실제로 보면 더 커 보여.
음. 그지, 여기다가 요거까지 올리면 진짜 차 자체가 아예 다른 차가 돼버리니까 저는 진짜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가장 추천하는 차. 그리고 랭글러가 간 오프로드 코스를 얘도 똑같이 다 갈 수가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뭐 지프 캠프 예전에 갔었던 거기서도 저희는 그랜드 체로키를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오프로드도 가능하고 캠핑도 가능하고 편안한 주행도 가능한 아주 굉장히 좋은 차량. 가성비도 있고요. 보통 요 정도 체급의 차량을 구매하시려면은 일억이 훌쩍 넘어가 버리실 텐데 일억 이백삼십만 원에서 이제 할인 들어가고 하시게 되면은 구천만 원 초반 그 정도까지 나오다 보니까 메리트 있고 좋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없어지는 자연흡기가 들어가 있고, 이 차량 옆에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